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주식당 유튜브 채널의 김대호 트레이더라고 합니다. 오늘도 방문해주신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이제 급등주 매매를 진행을 할 때 자주 사용하는 도구, 그리고 차트를 어떤 식으로 보면서 매매를 해야 될지 실제 매매일지 차트를 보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시장이 윗꼬리가 굉장히 많은 시장이란 말이죠. 급등하는 듯 싶다가 순식간에 상승폭을 반납하는 빈도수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개인 투자자분들, 특히 단타 매매하시는 분들의 수익 난이도가 많이 높아졌다라고 생각이 드는 시점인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시장이 왔을 때 활용하는 전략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보는 건데, 단타 매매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승률을 높일 수 있을지, 가장 정석적인 방법은 어떤 것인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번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영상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영상 시작 전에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아직 안 남기신 분들이라면요, 한 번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바로 본문 내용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 매매했던 예시 종목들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매매일지 차트 보면서 설명 간단하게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이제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죠. 그래서 설정법 같은 경우는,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 같은 경우는 키움증권을 기준으로, 영웅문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한 차례 드릴 거고요. 이제 모바일만 가지고 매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MTS 사용하시는 분들 위해서 이제 모바일로 활용하시는 방법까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예시 차트 본 다음에 설정법들까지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타증권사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 설정을 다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못 하시는 분들 위해서 이제 개별 프로그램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까지도 전부 다 소개를 드릴 테니까 한번 집중해서 예시 종목들부터 차근차근 짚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쨌든 첫 번째 예시 종목 보면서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오늘 첫 번째로 볼 종목은 라메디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오늘 종가 기준 약 22% 정도에서 마무리가 된 단타 매매 종목이었는데요. 오늘 단타 매매를 하면서 가장 정석적인 패턴이 보여졌던 종목이에요. 이제 매매했던 구간을 확인해 보면은 지금 이렇게 바이마켓 찍혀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주가가 뉴스가 나와주면서 급등하고 VI 발동한 다음에 한 차례 변동성을 크게 준 다음에 진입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시장 분위기가 좋으면 예전 같았으면 그냥 조금만 조정을 주고 날아갔을 텐데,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거의 상승했던 밴드의 절반 이상을 조정을 주고 나서 다시 한번 쏘아 올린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지금 시장에서만큼은 깔고 가시면 좋은 게 뭐냐면은, 지금 종목들 급등하는 종목들 잡으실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갈 종목들도 조정 한번 크게 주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최근에 9월 달부터 제가 좀 강조를 많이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외국인들의 포지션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드렸거든요. 최근 9월 달부터 이제 10월 달까지 옵션 시장을 확인을 해보면은 이제 외국인들이 코스피가 올라갈 것이냐 떨어질 거냐 여기에다가 베팅을 한 게 아니라 횡보할 것이다 에다가 베팅을 굉장히 크게 했습니다. 이제 시장이 명확하게 올라가는 시장이라던가 떨어지는 방향성이 있는 시장 같은 경우는 호재가 나오면 그거에 맞춰가지고 이제 크게 크게 반등해주는 경우들이 많은데, 지금과 같은 횡보 장세에서는 개별 이슈로 좋은 이슈가 나오더라도 조정이 크게 나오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한 10월달 정도까지는 이런 종목들의 패턴이 굉장히 많아질 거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이니까 좀 이거는 기본으로 좀 깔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최근에는 급등을 하더라도 웬만하면 좀 크게 흔들고 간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무조건적으로 눌림목을 공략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눌림목을 공략하는 것도 사실은 다 방법이 있단 말이죠. 대표적인 눌림목 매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가격을 보면서 이제 가격에서 중요한 자리가 어디인지를 파악하는 도구를 사용해가지고 매매하는 전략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한 캔들부터 해가지고 첫 번째 파동에서 최고점이 형성된 구간을 이제 기준 밴드라고 여러분들 외워두실 필요가 있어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자리는 2분의 1 지점부터 3분의 1 지점이 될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첫 번째 파동이 나왔을 때 이제 피보나치 조정대를 활용해가지고 중요한 자리들을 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어디가 중요하다고요? 이제 2분의 1부터 3분의 1 지점인데 50%가 2분의 1이죠. 그래서 38점이면은 거의 3분의 1 지점 근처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보통 지지를 받아줄 때 이 밴드 안에서 지지를 받고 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을 맥점으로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좀 더 변동성이 심한 종목들 같은 경우는 0.236 정도까지 빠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 자리가 중요한 이유는 초기에 돈이 들어온 구간을 나타내는 자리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주가가 급등을 하면서 어쨌든 간에 초기에 자금이 들어왔을 때 들어온 투자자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자, 얘네들의 심리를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초기 구간에서 잡을 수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겠어요? 그래도 주식 경력이 오래된 사람, 고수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이런 구간들에서 매매 타점을 잡아내겠죠. 그리고 실시간으로 종목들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자리에서 보고 있을 텐데, 정말로 전망이 좋은 상황이야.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을 했지만 이거 조정이 나오더라도 다시 갈 것 같다라는 명확한 확신감이 있으면은 주가가 조정이 크게 나오면 어떻게 하겠어요? 추가 매수까지도 다시 한번 고려를 하겠죠. 따라서 이 심리를 이용해가지고 매매 타점을 잡아낼 수가 있는 건데, 이 초기 가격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다시 한번 재반등 나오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 피보나치 조정대를 활용을 잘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화면을 보시면 어쨌든 매수했던 자리를 보시면은 이렇게 어쨌든 이 기준 밴드 내에서 포착을 해서 접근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자리대가 지금 0% 위쪽에 보면 20선이 있단 말이에요. 이 20선도 굉장히 중요한데 20선 또는 분봉상 60선 같은 경우는 추세를 명확하게 그려주는 이동평균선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20선에 근접한 상태에서 매수 타점을 잡았기 때문에 이 자리를 손절가로 잡고서 매매를 진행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 실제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서 주가가 급등을 했는데 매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보통은 기준 밴드 상단 밴드에서 매도를 하나 여기서 더 많은 거래대금이 터지는 걸 확인을 하고서 좀 더 홀딩을 하고 주가가 한 번 더 슈팅이 나온 자리에서 매도를 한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이게 또한 버텨줬던 자리를 보시면은 지금 76.4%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종목들이 잘 지켜주는 자리인데 지금 지지를 받은 자리를 보면은 다시 한번 슈팅 이후에 이 자리도 굉장히 잘 지켜줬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해가지고 이렇게 매도 포지션을 잡았다라는 거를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매매를 진행할 때 이 피보나치를 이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안정적인 매매 자리를 잡을 수 있는 눌림목 매매에서만큼은 가장 적중률이 높은 전략이 될 수가 있는데 실제로 다른 종목들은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는지 예시 차트 한 개 정도 보면서 좀 더 추가적으로 보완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시 차트 같은 경우는 저희 키움증권 HTS 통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좀 급등을 많이 했던 종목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라닉스라는 종목이 최근에 굉장히 좋았었죠. 해당 종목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오늘 오전 9시부터 10시 사이에 이 라닉스라는 종목이 다시 한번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졌었습니다. 거래량 부분을 함께 좀 보도록 할 텐데 거래량 없이 요 구간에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어디부터 거래량이 급증했죠? 여기 캔들부터 지금 거래량이 급증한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재미없게 움직이다가 여기서 유의미한 변화가 발생을 했죠. 자, 그러면은 주가가 급등을 했으면은 어떤 자리를 본다? 중요한 피보나치 자리를 확인을 한다. 자, 피보나치 조정 때 여기 세로선 그려진 자리부터 한번 그려주도록 할게요. 최저점 밴드부터 최고점 구간까지 그려주시면 되는데 중요한 자리가 어디라고요? 0.5 절반부터 38.2 구간이 된다고요. 많이 빠지면은 0.236인데 이 밴드 내에서 분할 접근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자리 이후로부터 주가 흐름을 쭉 보도록 하면은 0.236까지 다시 한번 터치가 나왔다가 어때요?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 나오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대목이죠. 지금 해당 구간에서 다시 한번 치고받고 싸우는 모습인데 중요한 이동평균선 20선과 60선 구간에 근접해 있는 상황에서 이 추세가 조금씩 밀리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만약에 매매를 진행을 했다면은 이 자리들이 이탈되는 시점들이 매도 타점이 될 수가 있었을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보면 얼마 안 올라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등락폭이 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짧은 밴드도 거의 10% 내외 정도의 구간들이 나와요. 이것도 거의 8% 정도가 되는데 이런 식으로 좀 안정적인 매매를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 이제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도 이 피보나치 조정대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좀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른 종목도 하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는 피플바이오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오늘자 장중에 뉴스가 나와주면서 주가가 급등했다가 좀 빠졌던 모습이죠. 자, 그러면은 이 피보나치가 적중률이 100%냐? 그건 또 아닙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피보나치 조정대를 활용하시면서 매매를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실패를 할 때 좀 안정적으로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한번 밴드를 그려줘 볼게요. 주가 급등했던 시점에 거래량 늘어난 시점.
바닥 구간으로 보시고 최고점을 이런 식으로 고점 구간을 그려주시면 되는데 0.5부터 0.382 요 구간에서 한번 분할 매수를 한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요 구간에서 우리가 매매를 첫 번째로 진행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이 가능했을 겁니다. 매매 타점을 보시면 20선 역시 해당 구간에 붙어 있었기 때문에 이 22동 평균선 역시 기준선으로 보고서 접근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어요? 20선을 이탈을 해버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주가 역시 빠져버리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줬어요. 자, 근데 이 피보나치를 이용하시면 좋은 게 뭐냐면은 매매를 진행할 때 기회가 여러 번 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잘못된 포지션을 잡았어 라고 하더라도 주가가 빠졌다가 다시 한번 이 구간들 근처까지는 올라와 주는 경우들이 많아요. 뭐 그렇기 때문에 이 피보나치를 이용을 하시면은 좀 더 안정적으로 매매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 실제 피플바이오 같은 경우는 오늘 장중에 매매를 진행을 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지금 매수 타점을 확인을 해보도록 하면은 첫 번째 아래꼬리 그리면서 빠져졌던 구간에 이렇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 매도한 구간을 보시면은 20선을 이탈했다가 어떻게 됐어요? 20선이 다시 한번 저항을 받는 걸 확인하고 본전 구간에서 청산을 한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 한 0.5% 정도 수익이 났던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한 것처럼 뉴스 이슈를 타고 빠르게 급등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그래도 안정적으로 본전에서 청산할 수 있는 밴드들이 자주 나와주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 피보나치 조정대를 활용하는 방법이 굉장히 유리한 방법이라는 점, 특히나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는 점 설명을 드릴 테니까 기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정리를 해보자면은 기준 밴드, 그러니까 거래량이 급격하게 늘어난 시점부터 해서 밴드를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최저점부터 최고점까지 피보나치 조정대를 만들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0.5부터 0.382, 많이는 0.236 구간까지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거고, 기준선은 20선 또는 60선을 기준으로 해서 해당 구간이 이탈되거나 저항을 지속적으로 보이는 경우에는 본전 청산, 주가가 급등할 경우에는 100% 내외 구간에서 또는 76.4% 구간에서 분할 매도를 진행하시면 된다는 거니까 안정적인 자리를 잡아주는 피보나치 조정대 꼭 기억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죠? 굉장히 심플한 방법인데 여러분들 실제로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이 방법 같은 경우는 일봉상으로도 또 적용이 가능한 부분이 있어요. 뭐 최근에 흐름 좋았던 삼성전자 한번 볼까요? 삼성전자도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이제 저점 밴드랑 고점 밴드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파동이, 잔파동들이 생기잖아요. 잔파동에서도 이용을 하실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저점 구간에서 거래량 다시 늘어났던 이런 시점들부터 고점 밴드 이어주고 0.5부터 0.38이 뭐가 된다고요? 핵심 매물대가 된다고요. 이런 자리에서 매매 타점을 잡으시면은 분봉상이든 일봉상이든 안정적인 자리를 잡아낼 수 있는 구간을 손쉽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적극 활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지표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여러분들 차트 화면에서 조금 보실 부분이 이 아래 오른쪽을 보시면은 이제 버튼들을 좀 설정을 해 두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버튼 편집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네모난 사각형 4개에 큰 사각형 1개 있는 버튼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 이걸 클릭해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차트 도구를 좀 편집을 해 주실 수가 있어요. 이제 여기에서 찾으시면 되는 거는 피보나치 조정대라는 항목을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걸 체크를 해주시면은 지금 화면과 같이 이렇게 피보나치 항목이 생성이 된 걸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 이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런 식으로 저점부터 고점까지 그어주시면서 사용을 해보실 수 있는 거니까 기억을 해보시면 되겠고, 뭐 기본적인 설정 정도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선을 하나 그려준 다음에 더블 클릭해 주시면은 설정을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래 구간을 0.382로 보기 위해서 거꾸로 보기는 필수적으로 체크를 해주고 있고요. 이제 색상 같은 경우도 저 같은 경우 뭐 초록색, 눈에 잘 보이는 색상으로 해주고, 굵기도 뭐 2포인트 또는 3포인트 정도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율 설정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되는데, 보통 0.786이 안 써 있을 겁니다. 이렇게 돼 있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제 0.786까지 입력을 해서 체크까지 해주시면은 좀 더 디테일하게 아래 최하단 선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해당 내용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모바일에서는 어떻게 사용할까요? 모바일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그냥 차트 화면에서 모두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우선 차트 화면에서 이 톱니바퀴 모양이 있습니다. 이 톱니바퀴 모양 들어가 주시면은 이 설정을, 도구 설정을 좀 해주실 수 있어요. 딱 들어가면 지금 화면 보여질 텐데, 지표 설정 말고 도구 설정으로 클릭을 해주셔야 됩니다. 도구 설정 들어가 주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피보나치 조정대라고 있을 거예요. 이 피보나치 조정대를 찾으셔가지고 이 설정 모양, 톱니바퀴 모양 눌러가지고 세팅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입력해주시고 선색상 굵기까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좀 더 쉽게 이걸 자주 활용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가로선 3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를 손가락으로 꾹 누르신 다음에 이 맨 위까지 좀 끌어올릴 수가 있어요. 끌어올리시면은 쉽게 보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여기까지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설정을 하셨다면은 바로 피보나치 조정대를 활용하실 수 있는데, 차트의 우측 상단 보시면 여기 도구 모양이 있어요. 이 도구 모양 클릭을 하시면은 이게 피보나치 조정대입니다. 이제 이게 피보나치 조정대 모양인데, 이거 클릭하신 다음에 손가락으로 그 차트 구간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그려주실 수가 있어요. 동일하게 가격까지 전부 다 나오기 때문에 이 자리들을 여러분들 맥점으로 설정해가지고 매매를 해보시면 되는 거니까 피보나치 조정대 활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타증권사 사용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내가 매번 할 때 이제 도구 통해서 하는 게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프로그램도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전에 배포드렸던 매수 계산기 있어요. 이제 이 프로그램 들어가시면은 누구나 쉽게 이 피보나치 가격대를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매매했던 구간들 볼게요. 라메디텍이라는 아까 종목 매매했었고, 이제 기준 밴드를 이렇게 우리가 포착을 하잖아요. 이제 기준 밴드가 포착이 되고 거래량이 늘어났다면은 이제 고가 구간 입력해 주시고 저가 구간 입력해 주시고 현재가 입력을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떻게 손절가와 매수가를 잡아야 될지 전부 다 확인해 보실 수 있고, 현재가를 기준으로 어떤 밴드가 나오는지까지 이 계산 결과를 통해서 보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저희 텔레그램에 전부 다 공개가 되어 있는 부분인데, 이제 이 텔레그램은 저희 구독자님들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하신 텔레그램 방이에요. 제가 관심 종목들 올려드리고 있는 방 있죠. 여기에서 여러분들 고정된 메시지 들어가시면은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 레포트 AI 프로그램 주력 포트방 들어가시면은 자, 이렇게 AI 매수 계산기라고 전부 다 올려놨어요. 종목 포착기랑 전부 다 올려놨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이 프로그램까지 활용을 해보시면 되는 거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꼼꼼하게 어떤 조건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계산을 되는지 정리를 해가지고 넣어둔 부분이고, 이 조건들을 토대로 해서 분석이 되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는 방법 같은 경우는 댓글에 링크가 하나 달려 있을 거예요. 댓글 링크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좀 더 자세한 방법 같은 경우는 영상 마지막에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릴 테니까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저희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다양한 종목들에 대해서 이렇게 매일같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이제 제이준 코스메틱 전일자 오후에 좀 공개를 드렸던 종목이에요. 이제 제이준 코스메틱 같은 경우는 오늘자 상한가에 또 올라갔었죠. 지금 거의 하루에 한두 종목씩 상한가 올라가는 종목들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좀 참고하면 좋을 만한 정보들 그리고 종목들에 대해서 이야기 전부 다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피보나치에 대한 이야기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 내용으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내용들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다시 오늘 매매했던 종목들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오늘 단타 매매 진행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이제 삼양컴텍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이제 삼양컴텍 같은 경우는 트레이딩 관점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짧게 매매를 진행하고 나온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이제 급등하는 종목들 정말 scalping 관점으로 해서 매매하는 방법이 최근에 하나가 좀 잘 맞아 떨어지는 게 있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제 삼양컴텍이라는 종목도 매매를 했고, 와이어블이라는 종목도 있었죠. 이제 와이어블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급등하는 시점에 포착을 해가지고 VI 발동 이후에 최고점 구간에서 매도를 진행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최근에 이렇게 이유 없이 올라가는 종목들 또는 변동성 급격하게 커지는 종목들 매매할 때 활용하기 좋은 방법이니까 조금만 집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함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짧게 매매하시는 분들 종목 찾는 게 가장 우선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종목 찾는 거 같은 경우는 저희 조건 검색식 활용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0150 화면 들어가시면 지금 화면 확인을 해보실 수 있는데, 여기서 거래량 항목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그냥 실시간 거래량이 터지는 종목들만 눈여겨보셔도 사실상 이런 종목들 잡아내는 거 굉장히 쉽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단위는 1분으로 좀 변경을 해주도록 하겠고요. 이제 5,000주에서 한 1만 주 정도 세팅을 해두시고 그냥 추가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냥 이것만 보셔도 돼요, 여러분. 이제 저희 단타 검색식 같은 경우는 이런 기본 조건에다가 여러 가지 기준점들을 만들어서 설정을 해가지고 활용을 하고 그걸 공유를 좀 드렸던 부분인데, 일단 연습하실 때는 이것만 보셔도 충분하다. 이제 실제 오늘 매매한 이 두 개 종목 역시 이 하나만 보면서 종목들을 좀 뽑아냈던 건데, 이제 이거를 조건식 저장을 그냥 해두시고 여기다가 놓고서 그냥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데, 이제 0156 창에서 조건식 추가한 거 가지고 종목들 나오는 걸 보시면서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습니다. 자동 삭제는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장중에 이거 틀어두시고 어떤 종목들이 거래량이 좀 발생을 하는가 보면서 이런 패턴의 종목들을 좀 실시간으로 찾아내시는 겁니다.
그럼 어떤 패턴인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패턴은 어렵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그냥 분봉만 잘 보시면 됩니다. 3분봉이나 1분봉 최대 기간으로 늘려주시면 돼요. 여기 연속조회라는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 숫자가 좀 늘어나게 되는데, 한 저 같은 경우는 1000 정도 놓고 사용을 하거든요. 1000 정도 놓고서 주가가 하락했던 밴드 구간을 좀 보는 편입니다. 이 주가가 하락했던 시점부터 이렇게 쭉 늘려서 보신 다음에 평균적인 거래대금을 좀 확인을 해요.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이 발생한 지점이 어때요? 해당 구간에 한 이 정도 거래량이 발생하는 거를 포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을 그어주시고 갑자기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어 라고 하면은 딱 하나만 보시면 돼요. 거래량이 이거를 뛰어넘고 있는가. 뛰어넘는 경우에는 최소 어디까지 올라가요? 이전에 매물대까지 튀어오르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 오늘 삼양컴텍의 매수 타점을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면요. 이제 평균적인 거래량이 한 5만 주 정도 발생하다가 급격하게 늘어나는 시점을 포착을 해가지고 트레이딩 관점으로 이렇게 접근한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제 한 3%에서 5% 내외로 수익 내기가 굉장히 좋은 방법인데 어렵게 볼 필요가 없다. 떨어진 구간의 평균 거래량 대비해서 급격하게 늘어나는 시점에 이 매물대에 접근하지 않은 상황이라면 이 밴드 사이의 변동성을 통해서 매매를 하는 방법이니까 해당 내용 꼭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삼양컴텍 지금 주가 움직임 구간을 보시면 어때요? 해당 구간, 아까 매물대가 형성된 구간까지 딱 올라갔다가 맞고 떨어지죠. 이 사이의 변동성을 이용하는 거니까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실시간 거래량 종목들 보시면서 매매하는 거 괜찮을 수 있다라는 점 언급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시장이 이유 없이 올라갔다가 그냥 윗꼬리 그리면서 떨어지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그런 종목들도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 거니까 그냥 하나의 추가적인 매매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우리 예시 종목 봤던 와이어블 한번 볼게요. 이 와이어블도 오늘 급등했다가 쫙 빠졌잖아요. 실제 매매 표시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하면은 이렇게 어때요? 주가 저점 구간에서 올라오기 시작할 때 포착해가지고 최고점 구간 매도한 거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자, 이거 어떻게 매매했다고요? 그냥 분봉만 보시면 된다고요. 지금 분봉 구간을 보시면 급등하기 전에 평균 거래량이 어떤가요? 한 2만 주, 많아봐야 한 2만 주, 3만 주 정도 발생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뛰어넘는 구간을 찾으시면 되는 건데, 이걸 뛰어넘는 거래량이 지금 이 구간에서 발생을 했던 거죠. 발생한 걸 포착을 하고 여기서 트레이딩 관점으로 바로 접근을 해서 한 10% 내외 수익 구간 내고 나왔던 건데, 자, 목표가는 어떻게 잡았을까요? 지금 보시면은 떨어졌던 구간의 주요 매물대가 안 보인단 말이에요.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일봉 보시면 됩니다. 일봉 보시니까 어때요? 이렇게 최근에 똑같은 데 맞고 계속 떨어졌잖아요. 이 자리까지 목표가 잡고 매매를 진행을 하면 되는 겁니다. 실제 이전에 맞고 떨어졌던 자리가 해당 구간이었기 때문에 지금 보여졌던 구간에서 전량 매도를 진행을 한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구간이고요. 한 1540원 구간에서 매도를 전부 다 진행을 했죠. 똑같은 자리에서 맞고 떨어지는 경우를 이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거래량이 늘어나는 시점을 공략해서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도 할 수 있는 거니까 관련된 내용 여러분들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 연습하실 때 이유 없이 급변동성 보이는 종목도 공략을 하실 때는 이제 대응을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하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기가 막히게 매매한 이후로부터 주가 쫙 빠지는 거 보이시죠?
이제 연습을 충분히 하지 않으면 이런 것들에 또 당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를 진행하실 때 뭐 한 50만원, 100만원으로 충분히 연습을 하시면서 내 것으로 완벽하게 만든 다음에 실전에 적용하시면 좋으니까 이 관련된 내용도 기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두 번째 차트에 대한 이야기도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뭐 사실 보면 되는 게 이제 매물대, 거래량 딱 두 가지 정도만 주요 타점으로 보는 건데 가장 기본이 되는 게 가장 적중률이 높은 거니까 이런 부분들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에 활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 연습하실 때 매매하기 좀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실시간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은 전부 다 실시간으로 이렇게 종목들 추가로 공유를 좀 드리고 있어요. 뭐 최근에 계속 변동성 보이고 있는 툴젠 같은 경우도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코멘트 전부 다 남겨드리면서 관심 종목으로 소개를 드렸고, 툴젠 같은 경우도 지금 이틀 연속 계속 강세 흐름 보이고 있는데 이제 매매하면서 여러분들 관심 갖고 봐야 될 만한 종목들 같은 경우 뭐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또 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관련된 내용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실제 관심 종목들을 전반적으로 공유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기 나오는 종목들만 여러분들 정리를 잘 해두셔도 충분히 좋은 매매하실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는 방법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고, 이제 저희 구독자님들 공부하시는 분들 많은데 교재 관련된 내용들 한 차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영상 열심히 시청을 하고 계신데요. 댓글을 좀 보도록 할게요. 댓글을 보시면 이렇게 고정된 메시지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뭐 텔레그램 방이라든가 아까 보여드렸던 AI 프로그램들, 뭐 종목 포착기, 공부용 교재 이런 것들 전부 다 받아보실 수가 있는 부분인데, 이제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지금 화면과 같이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이제 꼼꼼하게 여러분들 받고 싶으신 혜택들 체크를 하셔가지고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지금 화면과 같이 링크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마지막 링크를 보시면 텔레그램 전부 다 입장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뭐 공부할 수 있는 교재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이렇게 올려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있는 링크 같은 경우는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클릭하시면 전부 다 다운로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누구나 그냥 무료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인데, 이제 과거에 특정 플랫폼에선 베스트셀러에도 들어갔던 교재란 말이죠. 근데 구독자님들 저희 채널 리뉴얼하면서 전부 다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전부 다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강의에서 진행하는 기본적인 내용들에 대한 이야기 이런 식으로 세세하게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실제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차트 설정법 또는 검색식, 매매 전략들에 대해서도 이렇게 넣어놓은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세부적인 조건들을 전부 다 꼼꼼하게 담아서 이렇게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그대로 읽어보시면서 여러분들 적용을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 아까 저희 종목 포착하는 거 간단하게 말씀드렸잖아요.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단타 검색식들 같은 경우도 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넣어놨습니다. 여러분 그대로 넣어가지고 입력을 해보시면은 매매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것들까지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해당 내용은 교재가 있어야만 활용하실 수 있는 검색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는 100% 무료니까 부담 없이 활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만 여러분들 제가 공유드리고 있는 내용들이 도움이 되신다면요, 저희 구독 버튼 필수적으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좋아요와 댓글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고, 지금 가입 버튼도 있는데 이거 저희 채널 후원입니다. 이제 가입 버튼 통해서 후원 간단하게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가입하신다고 저희가 따로 제공을 해드리는 건 없어요. 근데 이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뭐 다양한 프로그램들 이 후원 통해 가지고 전부 다 만들고 있단 말이죠. 구독자님들 후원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라 현재 100% 무료로 전부 다 공유를 드리는 건데, 이제 후원금만 가지고 교재도 작성을 하고 프로그램을 만들다 보니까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한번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가입 버튼 통해 가지고 후원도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으니까 저희 무료로 제공되는 혜택들 받아보시면서 좋은 결과 내시고 다시 돌아오셔서 후원까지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최근에 저희 구독자님이 한 1000분 정도 갑작스럽게 좀 늘어났는데, 최근에 많은 분들이 좀 후원을 해주셔서 좀 더 퀄리티가 좋은 프로그램들이 제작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한번 부탁드리면서 뭐 많은 분들이 구독해주신 만큼 더 좋은 자료들 공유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앞으로 계속해서 사랑해주시면서 여러분들 모두 함께 좋은 투자 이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당 유튜브 채널의 김대호 트레이더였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